갑니다. 당기세요. 네. 자, 3조, 2조, 3조냐, 2조냐. 오, 비슷비슷해. 3조, 2조, 비슷해요. 야, 이거 어떻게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, 어떻게? 오, 예. 우와!
사랑해서 행복하게
<laughs> 자, 그만큼 치열했습니다. 치열했어요. 야, 2조 대단하십니다. 2조, 예, 2조 선물 하나 드리세요. 선물 하나 드리세요. 2조. 2조 선물 휴지 드리세요. 휴지. 한 개씩 나눠가지고 다 뜯어가지고. <laughs> 예? <laughs> 이 오빠였으면 휴지 두 개 드리고. <laughs> 휴지 하나만 드리세요. 휴지. 네. 그거 가지고 하나씩 나누세요. <laughs> 야, 3조가 결승에 올라갔습니다. 결승. 야, 무시무시하다. 네. 자, 줄다리기 결승에 3조, 5조, 3조, 5조 올라갔습니다.